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reenlife sense입니다. 오늘은 어, 요즘 그 개화가 한창인 어, 부용화에 대해서 어, 그 효능과 부작용, 그 다음에 약으로 먹는 방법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용은 대만 중국이 원산지로 어, 우리나라에는 십칠 세기경에 들어온 귀화식물로서 어, 야생에서는 볼 수 없지만 어, 오랜 세월 우리와 함께 지낸 탓에 토종식물이나 진배 없는 어, 집 정원의 관상화로 많이 심습니다. 어, 아름다운 미인을 양귀비나 부용꽃에 비유하는데 부용은 양귀비와 더불어 그만큼 어, 아름다운 꽃입니다. 부용은 아과에 속하는 어, 반관목으로서 어, 지역에 따라서 나무와 풀의 성질을 함께 갖고 있습니다. 어, 부용꽃은 어, 지상부는 가을부터 겨울 동안에 어, 없어졌다가 그 자리에서 다시 삭이 봄에 돋아납니다. 꽃은 팔월에서 시월 사이에 피는데 어, 지름이 한 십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까지 어, 굉장히 꽃이 큽니다. 어, 분홍색으로 연한 빛깔을 띠는데 어, 저녁 때에는 가장 진해지고요. 색깔이. 어, 부용꽃의 꽃받침은 보통 가운데 부분에까지 어, 다섯 개로 갈라집니다. 또 부용꽃은 어, 중국의 대표 미인인 왕소군처럼 이쁘다고 해서 왕소군으로도 불리기도 합니다. 어, 부용꽃에는 플라보노이드 배당체와 안토시아닌이 들어있고요. 안토시아닌의 함유량은 어, 꽃색의 변화에 따라 다른데 아침에는 다망색을 띠는데 어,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지 않다가 어, 해질 무렵쯤에는 어, 점심때의 세 배가 될 정도로 많아집니다. 어, 부용꽃 농도를 이십 퍼센트로 높여서 연고를 만들어 종기나 어, 봉와직염, 어, 벌봉에 움집 와자인데요. 어, 그 벌집 모양으로 넓게 번져 점점 심해지는 화농성 염증을 말합니다. 어, 봉와직염 환자 삼백 명을 대상으로 실험했더니 한 번 발랐을 때 통증이 줄어들고 세 번에서 일곱 번 바르면 고름이 나오면서 부기가 가라앉는 효과가 있었다는 어, 보고가 있습니다. 어, 부용꽃은 약간 매우면서 어, 성질이 평한데요. 어, 소염작용을 하고 각종 피부염이나 종기, 부스럼, 화상에 효과가 있고 토혈이나 기능성 자궁출혈, 질염이나 염증성 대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 기침이나 각혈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어, 외용제로 타박상이나 부종 및 동통에도 사용을 합니다.
어, 중약 대사전에서는 꽃은 열을 내리고 혈분에서 열사를 제거하고 부기를 가라앉히며 해독하는 효능이 있다고 해, 하였고요. 어, 옹종, 정창, 화상, 폐열해수, 토혈, 복루, 백대하를 치료한다고 어, 기록하였습니다. 어, 또 뿌리는 중약 대사전에서 옹종, 독창, 염창, 해수, 호흡곤란, 여자의 대하를 치료한다고 기록하였고요. 또 잎은 혈분에서 사열을 제거하고 해독하며 부기를 가라앉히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효능이 있다. 옹저흔종, 어, 전신사단, 대상포진, 화상, 결막충혈로 붓고 아픈 증상, 타박상을 치료한다고 기록합니다. 어, 용법과 용량을 어, 알아보겠는데요. 음, 꽃을 내복할 때는 이 내지 네 돈, 어, 그 신선한 것은 일 내지 이 냥으로 하고요. 물로 달여서 먹고 외용은 가루내어 개어 바르거나 짓지어서 바르면 됩니다. 어, 뿌리는 어, 외용할 때 짓지어서 바르거나 가루내어 개어 바르고요. 내복은 어, 신선한 것 일, 이 냥을 물로 달여서 먹습니다. 어, 잎도 어, 외용할 때는 가루내어 개어서 바르고 짓지어서 바르면 됩니다. 어, 그리고 부용화가 여러 실험을 통해서 고혈압과 당뇨 예방치료에 특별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어, 밝혀졌는데요. 어, 부용화 꽃차가 혈압을 내리는데 매우 어, 특효하고요. 아프리카주와 아시아주에서는 오랫동안 부용화 차를 어, 마시고 음, 고혈압을 치료해 왔다고 합니다. 어, 천구백구십육 년 나이지리아 과학자들은 동물 실험 결과 부용화가 혈압을 떨어뜨려 준다는 사실을 발견하였고, 천구백구십육 년 이란의 과학자들도 같은 결과를 얻었다는데, 한 연구에서 백 명의 어, 고혈압 환자를 두 팀으로 나누어 어, A팀 환자에게는 하루 삼백 밀리리터의 홍차를 마시게 하고, 어, B팀 환자에게는 하루 삼백 밀리리터의 부용화 차를 마시게 하였는데, 어, 십이 일 동안 마시게 한 후 관찰해 보니, 어, 부용화 차를 마신 B팀 환자들이 혈압이 훨씬 많이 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 부용화는 고혈압뿐만 아니라, 어, 심장질환, 당뇨병 치료에도 효과가 있는데, 대만의 과학자들은 부용화는, 어, 혈중 콜레스테롤을 경감시켜 줌으로써 심장질환을 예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부용화 차 속에 들어있는, 어, 성분이 혈당 조절과 당뇨병을 치료해 준다고 합니다. 부용화 차는 부작용이 없으므로 안심하고 복용할 수 있고 천연약으로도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부용화 잎과 꽃을 달여서 꾸준히 달여 마시면 고혈압과 당뇨, 심장질환 예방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부용화는 열을 떨어뜨리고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제거하고 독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심한 종기, 화상과 폐렴에 의한 기침, 피를 토하는 증상, 백대하, 기침을 하며 어, 숨이 찬 증상, 가래, 원형 탈모 등에도 어, 효능이 뛰어납니다. 어, 부용화 차는 맛과 향기도 좋고요. 어, 오래 마시면 늙지 않고 흰 머리가 검어진다고 합니다. 어, 차로 만들 때는 여름과 가을에 꽃과 잎을 따서 물에 씻은 후 햇빛에 잠깐 말려 두었다가 서늘한 곳에 어, 옮겨서 며칠 더 말려야 합니다. 말린 꽃은 어, 한 송이를 넣고 뜨거운 물에 우려 마시거나 십 그램에 물 칠백 밀리리터를 넣고 어, 달여서 마시면 됩니다. 어, 뿌리는 이십 내지 삼십 그램에 물 일 리터를 넣고 끓여 각각 달인 액을 반으로 나누어 아침 저녁으로 나누어 복용하면 됩니다. 어, 부용꽃이나 부용의 뿌리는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지만 않으면, 어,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다만 몸을 보강하는 보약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먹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어, 부용꽃은 한번 복용할 때 이 내지 사 그램을, 어, 아니면 신선한 것은 육 내지 십이 그램을, 어, 달여서 먹습니다. 피부병에 사용할 때는, 어, 짓지어 바르거나 가루내어 바셀린이나 참기름에 개어서 바르면 됩니다. 어, 부용꽃을 햇빛에 말려서 곱게 가루낸 것을 일 대 사의 비율로 바셀린에 개어 종기, 봉와직염, 유선염, 어, 심부농종 등의 외과 감염을 치료하는데 초기에는 부기를 가라앉히고 통증을 줄여주며 고름을 빼내는 작용을 합니다. 아, 사용 중에 중독이나 국소 강, 감염 및, 어, 기타 합병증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상처 주위를 깨끗하게 소독해 주어야 합니다. 어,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더 좋은 정보 알림으로, 어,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